안녕하세요. 세계 이슈를 소개해드리는 탑이슈입니다. 여러분들은 외계인의 존재를 믿고 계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슈는 외계기지에서 십 일 동안 살다 왔다고 주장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가 본 놀라운 세계에 대해서 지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뉴질랜드에 있는 산에서 외계인에게 납치당한 후 문명에서 십 일 동안 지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호주 시드니에서 강의도 하는 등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어버렸다고 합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뉴질랜드 북섬에 사는 엘릭 뉴올드는 온천과 호수가 있는 길을 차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약 세 시간 정도 되는 거리를 이동하고 있었는데 그날따라 안개가 자욱했다고 합니다. 그의 설명에 따르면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을 때 갑자기 몸이 무거워지면서 마비가 왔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의지대로 몸을 움직일 수도 없는 도중 갑자기 조금 떨어진 곳에서 외계인이 다가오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들은 머리가 둥글고 인간보다 얇은 눈 그리고 작은 입을 가지고 있었지만 귀나 코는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키는 약 일 점 이 미터 정도로 매우 작았으며 그들은 그의 옆에 서서 환영합니다라며 친절하게 말을 걸어왔다고 합니다. 외계인은 자신을 이 구역의 수호자라고 설명하며 그에 대해 잘 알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대화는 말을 사용하지 않았고 에너지의 종류로 그가 무엇을 원하는지 느낌으로 전달되었다고 합니다. 외계인의 안내에 따라 이상한 장소로 걸어갔고 그곳에는 기괴한 도시가 있었습니다. 투명한 돔으로 둘러싸인 두 개의 피라미드와 이상한 건물들을 볼 수 있었는데 그 안에는 하얀 빛으로 가득했지만 불빛을 내는 물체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습니다. 빛은 매우 따뜻하게 주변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이동할 때는 최첨단 자동차로 이동했는데요. 생각만 해도 움직일 수 있었고 도착지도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자동차는 지상에서 떠올라 날아다닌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그는 십 일 동안 머물렀습니다. 집으로 돌아가기로 마음먹고 외계인들에게 말했고 외계 도시로 가는 길만 기억에서 지운 후에 지구로 다시 돌려보내졌다고 합니다. 현실에서 정신이 들었던 그는 자신이 경험한 기억 때문에 혼란스러웠습니다. 그의 경험은 혹시 단순한 꿈은 아니었을까요? 그는 자신의 저서 코에볼루션에서 경험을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다고 합니다.
십 일 동안 외계 기지에서 살았었다는 그의 기억은 삼십 년 가까이 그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고 그는 지금도 모든 것이 사실이라고 믿고 있다고 합니다. 매년 뉴스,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정말 외계인이 존재하는 걸까? 라는 생각도 하지만 정말 외계인은 존재하는 것일까요? 정말 외계인이 존재한다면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항상 재밌고 새로운 이슈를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을 위하여 알람도 잊지 마시고 보고 싶은 영상이나 궁금하신 게 있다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